기독교 교육방송 대표 김규임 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마지막 주 청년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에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욥기서 9장 1절부터 12절까지 읽겠습니다. 은혜 받을 제목은 고생과 수고가 있는 세상, 이런 제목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9장 1절부터 12절까지 제가 빨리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수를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귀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아멘. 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주여, 오늘 주께서 주신 욥기서 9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낭독하였나이다. 오 주여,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우리 하나님은 지식과 지혜의 능력자이시라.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땅끝까지 우리 곁에 계시니 우리는 우리 주님과 함께함을 늘 감사하며 예배드리오니 주여 오셔서 시간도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전하는 이와 듣는 이의 마음이 하나로 묶어 바치는 제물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기서 말씀을 제가 읽었는데요. 9장 1절부터 12절까지 여기에 욥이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욥은 친구들이 3명이 있었는데 3명의 친구가 욥이 편안할 때는 같이 와서 잔치해서 즐기던 사람들이 욥이 문둥병에 걸려서 쓰러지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죽고 <clears throat> 많은 종들도 도망가고 그의 모든 재산도 순식간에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태풍이 와서 지붕이 무너져서 자녀들도 일시에 죽었어요. 순식간에 잘 살던 욥이 동양에서 최고 부자며 최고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던 욥이었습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욥은 환난을 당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천사들의 회의에 욥에 대해서 자랑을 하셨다고 욥기서 1장에 나와 있습니다. 욥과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는 없다. 의인이며 진실하다. 그와 같이 칭찬했더니 하늘에서 왔다 갔다 일하는 심부름꾼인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는데 그 사탄이가 하나님께 참소를 했습니다. 고발을 하는 겁니다. 진짜 욥이 옳은 사람입니까? 진짜 의인입니까? 다시 한번 시험해 보세요. 한번 확인을 다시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욥을 시기하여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그 사탄이 입을 막기 위해서 그래, 네가 한번 시험해봐라. 욥이 어떤 사람인가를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 그러한 뜻으로 욥을 시험에 들게 하신 겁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계신지 성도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시죠? 욥의 인내를 생각하며 우리가 인내하고 결국에는 욥처럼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십시다.
예수를 일생 믿어도 그렇게 저축한데 하나도 없고 돈이 없어? 이렇게 비웃는 사람도 있고, 그래 그렇게 일생 목회를 했는데도 그래 돈이 1,000만 원이 없어? 절 보고 오늘 아침에 누가 조롱했습니다. 네, 1,000만 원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난 그랬어요. <laughs> 우리 하나님은 1,000만 원뿐만 아니라 1,000억 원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인 것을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욥이 건강을 잃어버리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자식을 잃어버리고 하나밖에 없는 아내도 문둥병이 걸려서 기와장으로 문둥병이 한 대를 긁어대는 남편을 버리고 당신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그러고 떠나갔어요. 세상 사람들은 내가 있을 때는 와서 친구가 되어주지만은 없을 때는 저주하고 조롱하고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고 고춧가루를 뿌리는 심술을 부리고 짓밟아 버리는 겁니다. 왜? 사람들의 마음에는 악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선하신 분이시지만 사람들은 완벽하게 거룩하고 선하지를 못해요. 그러므로 사람을 의지하고 사는 삶은 어리석은 삶입니다. 사람한테 실망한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나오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고 보증하겠습니다. 이 세상살이는 고생과 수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탄이 시험이 있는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 사탄이들이 우리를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시험받는 세상에서 우리는 시험에 빠지지 말고 그 어려운 시험을 이겨 하나님 앞에 합격하는 성도와 합격하는 목사님들이 되십시다. 저는 방송국장으로서 여자인 제가 너무 부족한 게 많고 지식이 일천한 제가 무슨 학장이란 소리를 듣습니까? 너무나도 기적이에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어떤 때는. 그래도 절 보고 학장이래요. 할 수 없네요. 학장일을 해야지. 그래서 이 학장 가운 입은 거예요. 청년의 날이기 때문에 이 푸른색 이 가운이 제가 학장으로서 일할 때 입던 가운이기 때문에 미국 신학교 학장입니다. 제가. 이 무식한 자가, 이 미련한 자가, 이 멋대가리도 없고 뚱뚱한 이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갖다가 왜 여기 세워놓으셨느냐? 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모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여기 세워놓으신 거예요. 왜요?
저를 욥처럼 낮춰놓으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려고 저는 심부름만 하도록 하나님이 심부름꾼으로 세우는 것뿐입니다. 제 생각은 절대 내놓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혜가 원래 없거든요. 지식이 원래 일천하거든요. 제 자랑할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땅하다 생각하시고 저를 여기 불러 세우셔서 심부름만 해라. 그래서 심부름하러 나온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의 종들은 심부름꾼입니다. 하나님의 종들도 이 세상에서는 고생하게 되어 있어요. 욥처럼 고생하게 되어 있어요. 성도 여러분들도 이 세상 살이는 고생스럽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니면 만사 형통 뭐든지 다 자기 멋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를 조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찬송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됩니다. 이게 당연하지요. 제 많은 인생들이 무엇을 자랑할 게 있습니까? 찬송가 538장을 제가 먼저 불렀습니다. 제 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정말 주님 앞에 나와라. 그런 찬송이죠. 이 죄 많은 인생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죄의 짐을 내려놓고 우리 인간의 조상 아담 때부터 죄를 짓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죄의 혈통을 타고 내려온 인류가 모두 다 이 죄로 인하여 사탄한테 조롱받으며 끌려다니며 죄인 신분으로 쇠고랑을 차고 수갑을 차고 끌려다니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당분간 수갑을 끌러라 해서 수갑을 사탄이가 꿀러줄 때도 있고, 그래도 인내하면서 열심히 진실하게 사는구나, 나를 버리지 않고 믿고 따르는구나, 하나님이 신통하게 여기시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넘치는 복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셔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욥기서 9장 13절부터 35절까지 고백하고 있는 욥의 고백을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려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때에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우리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신앙의 고백을 하며 자기 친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늘 조롱하는 자기 친구 빌닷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 도움이 되시고, 우리가 외로울 때 친구가 되시고, 우리가 가난할 때 먹을 것을 준비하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짐승을 기르지 않으십니까? 농촌에서 닭도 기르고 소도 기르고 요즘에는 기러기도 기르는 농부들이 있어요. 널러다니는 기러기를 잡아다 놓고는 양식을 줘서 그를 길러가지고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하십니다. 천국 위한 일꾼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시며 우리를 양육하고 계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양육받는 하나님의 양으로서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를 책임지시고 영원토록 우리의 말을 지키시고 우리와의 약속을 영원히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의 사업과 모든 신혼의 생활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으십시다. 의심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결국은 지금은 탄식할지라도 찬양을 올려드리는, 일생 찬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이 꼭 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우리 교육 목사님이신 홍성남 목사님은 날마다 찬양제사드리다 보니 찬양 가수라는 이름까지 붙여가지고 계속해서 찬양을 합니다. 찬양 가수라고 그래야지 저희 찬양을 듣지 않습니까? 찬양 가수에서 돈 벌어 먹으려고 CD 팔려고 찬양 가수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일생 찬양하는 찬양 가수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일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가수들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많은 사랑을 받으십시오. 찬양은 신앙 고백이잖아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지요. 하나님은 높으십니다. 항상 그것이 우리 입술에서 넘쳐나는 찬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연약한 인생이나 강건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강한 팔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오니 이 좋은 계절에 꽃피고 새가 오는 계절에 탄식하며 병들어서 고통하는 이들이 온 세상에 많지만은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어려울 때 오히려 도움이 되시고 전화위복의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새 출발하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시고 4월 마지막 주가 지나면 다음 첫 주부터 푸른 5월에 기쁜 마음으로 창공을 나르며 노래하는 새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 광명한 천국에 편히 쉴 때 주님을 모시고 나 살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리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주님의 한없는 은혜로서 예비한 그 집에 나 이르러 거기서 주님을 뵈옵는 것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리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앞서간 친구를 만나볼 때 기쁨이 내 맘에 가련히 와 주께서 날마다 주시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배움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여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물질 들여 일생을 헌신하고자 하는 이들이 주님 앞에 정성껏 드렸사오니 주께서 사랑하시고 이 손길들을 붙잡으시고 기적을 일으키는 손길들이 되게 하소서. 오병의 기적의 축복이 사랑하는 가정과 사업과 모든 하는 사역 위에 널리 임하도록 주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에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방송으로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제사드린 이들에게 땅끝까지 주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는 이들에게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멘.